아, 이게 워낙마 포, 저, 양귀마 포메이션이네.
양귀마요.
양귀마 포메이션, 제가, 양귀마는 아까, 아까 그분인가?
응? 생각의 힘. 아기.
아까 그분은 아니에요. 그 남자분이고, 이분은 여자분이 오셨네.
머리 바꿔, 머리를 바꿨겠죠, 살랑.
예, 장군아. 자, 악당 등록을 했어요. 그분 악당 등록해야 돼요. 그런 분은 지금 있을 수가 없어요. 예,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사람, 사람은 그 정도를 못 두니까. 자, 이분 아까 몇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분도 뭐 보통 분이 아니네. 다들 장기 뭐 워낙 뭐 출중하게 두니까. 예? 자, 이렇게 가서 여기를 잡아오는 것이 양잡세작전의 큰 위험, 위용이죠. 예. 네, 박준현, 한 판 더 하고. 지금 한 백 명 정도 되신 분들이 계셔서, 예, 그냥 끝내기가 조금 뭐해서, 예, 조금 전 판, 예, 그래서 좀 한 번 더 하고, 예, 가겠습니다. 자, 여기 잡아내면 여기 털리게 되고 이쪽 라인을 잡아가 이 상대 경계선을 완전히, 예, 아까 그분 아니에요. 아, 아까 그분이 맞나 보다. 이 사진을 바꿔서 왔네. 아이디가 같잖아. 예, 아까 그분이 맞아요. 이게 이분이 아까 그분인가요? 오십 점 일 퍼센트. 예? 예? 생각을 많이 했어요. 오, 박지훈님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후원을 해주셨어요. 예, 고마워요, 박지훈님. 자, 여기를 잡으러 왔다.
박지훈님 후원 천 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해요. 자, 이 앞을 비워놓고 갔잖아요. 앞을 비워놓고 갔어. 뭔가 앞을 비워놓고 갔다. 아, 그런가요? 음, 생각이. 오호, 예, 좀 뭐 이상하게. 아이고, 조심스럽다. 야, 이 포가 여기로 온다는 거예요. 이거 아주 조심스러워요.
뭐 먹으면 되죠, 그냥. 응? 아이 된다. 대비 씌웠구나.
쉬웠죠? 먹으면 이게 터지잖아. 그럼 이걸 먹으면 되죠?
말이, 말이가 지금 잘못됐고, 사인하고 막아야 되는 말은? 예?
이게 찌르면 되죠?
아, 그렇지.
씌우면 이거 먹으면 되고.
말을 먹으니까,
그래서
말을 지키는 건 방법이라는 사이 나가야 되네. 이게 말을 먹이 만들어내고.
사기 나가면 더 위험하죠.
어떻게 보면요?
이거 찌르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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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잘 씌웠어요.
음, 아, 내가 그걸 아까 이걸 이렇게 뜬다고 상이 여기 몇, 상이 나가?
네, 요렇게, 요게 조금 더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칠십 수 완성. 아, 칠십 승에 한번 잘라볼까요? 자, 이십일 수, 한 오십 수 남았는데 칠십 승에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칠십 승 한번 잘라봐야죠. 자, 뭔가 여기 포가 여길 때리고 요렇게 먹으면 이 장군에, 자, 이건 털 수가 있죠? 요게 떨어진다. 이 앞장군에 좀 묘하게 되는 각도가 나오네. 상이 이거 잡으러 가는 건 있고, 예? 고 해야죠. 고 해야죠. 자, 요건 잡으러 가는 거고, 장군 치고 먹어야 되나?
좌 먼저 쳐야 되지?
그냥 먹고 뒤를 노려야 되나?
좌 먼저 치고 선수를 써야 되지.
자, 색깔이 좀 이상하네.
이게, 네, 이게 산길이가 참 좋다고. 그거 먹으면.
예.
그렇지.
자, 여기 궁이 어디로 가나? 여기 못 가고 여기로 올라와야 되는데, 찔러가는 장군에, 찔러가는 장군에 여기 상이 또 있어요.
그게 오면 외통이지.
예, 그래서 그리고 여기 가면 이 앞장, 이게 뭐야? 이걸 빼먹을 수는 있다.
원래 밀어, 저를.
네, 이걸 밀어서 이거 대를 할 수는 있고, 이게 도망은 못 가죠. 예, 그런데 여기는 괜찮고 이걸 하나 잡으러 가자고.
원래, 원래 미는 거야. 그냥 하나 뭐, 그저 공짜 뭐 같은데 먹어가지고 그 다음에 폴로 내서 치고서 다시 어디.
다른 수가, 다른 수는, 다른 수는 없나? 자, 이건 못 치죠. 상이 나가서 이런 장군 때릴 수는 있고. 네, 상이 먼저 뽑아볼게요. 자, 이런 장군 때리자. 네, 그거는 궁이 올라가든지.
차 죽었어요, 차.
어? 아이고, 뭐야. 차가 떨어졌어, 차가. 차가 떨어졌다는데 할 말이 없네. 차가 떨어졌어. 아, 그걸, 그런 수도 안 보고 또 이게 색깔이 좀 약간 얼빵해서 그렇나? 정신을 못 차리네. 이게 터지나? 네, 그래도 한번 끝까지 더 봐야 되겠죠. 차를 죽여도 뭐, 어, 차를 막 죽여. 네, 빨리 끝내려고 그러니 칠십 초 만에 끝내려고 그러다가 깨집니다.
야, 초, 아니, 색깔이 좀 이러니까 좀 약간 잘 안, 어, 어, 그죠?
응.
그렇게 보이죠?
나 오늘 아까, 아까 판판마다 차 죽였어요.
업, 업계 보이네? 예?
참 이상하게 소리.
그런 날이 있어요.
차 죽인 선, 장기 선수들은 장기 선수 아니지. 초짜들이지, 차 죽이면. 예. 이거, 이게 문자 되는 거예요? 치면?
아, 거기는 그쪽, 그쪽은 연결이 안 돼요. 자, 뭔가 빠져줘야 되는데, 제가 이거, 이건 털 수가 있는데,
참 힘들었다, 이것도.
음흠. 자, 이건 잡아갈 수는 있죠.
뭘 먹는 거야, 뭘.
상, 상으로 잡아가야 되느냐, 뭘로 잡아야 되느냐.
그 상 먹고도 그 사이가 사, 살아오기가 돌아오기가 영 그런 장기네. 그렇죠. 돌아, 돌아오기가.
또 밀어오나?
얘 다 있었고, 저리 다 있었고.
자, 여기 미뤄올 때 여기 나가서 뒤로 먹으면서, 네, 장군의 그림이 좀 좋죠. 자, 여기 때리는 건 아마 여기 미뤄올 가능성이 높아요. 아니면 이렇게 가면 여기 때리니까 미뤄온다. 여기를 가죠. <laughs>
여기에 나는 진짜.
아닙니다, 아닙니다. 차를 죽이고 어떻게 또요? 구단에서 못 봤습니다. 이게 좀 장기 알이 알 핑계를 대네. <laughs> 핑계를 대면 안 되지. 자, 여기 올라온다 그랬잖아요, 제가. 네, 올라온다 그랬으니 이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림을, 그림을, 그림을 여기서 그림을 잘 그려야 돼요. 네, 그림을 어떤 그림을 그려야 되느냐. 완전 날차를 줬어요, 날차. 완전 날차를 줬다.
음.
여기서
먹고, 살 빠지고.
일단은 하나는 이거 먹긴 먹어야 되겠죠. 뒤를, 이걸, 이걸 먹나? 먼저 빠져줘야 되나?
아, 그래, 뭐, 보따리 놔주잖아요. 뭐, 포 들어가면 말이야, 안 맞히겠어요. 보따리도 끊어지고.
일단은 여기를 가도 마찬가지네.
자, 여기를 잡아줘야 되나? 또 밀어오는 수가 있나? 이렇게 빠져야 되는구나. 자, 여기 밀어오면은 포장을 여기다 치고 요걸 잡아내는 수가 있어요. 차 공짜 주면 힘들죠. 세상 없어도. 차가 엄청난 건데요. 차를 공짜로 주면은.
무슨 먹을 게 없나? 이 맞아 치면서는. <laughs>
글쎄요. 포 넘어가면서 뭔가
먹어야 되는데, 이 상대방 지금 수습하면 끝난, 끝난다고 지금 장기가. 조제, 조는 하나 먹는데,
저를 먹어요? 무슨 저를 먹어? 먹어? 저를 하나 먹어서 더 갔어요.
아, 그래도 그거라도 먹어야 되지, 이거.
자, 여길 갔다가 여길 와야 되나?
그래, 그 집에 저 공이 또 들어가. 가운데 들어가면,
자, 뭐 충분히 둘 수 있는 장기예요. 네, 이건 뭐
차가 있고 하고 없기가 엄청 틀린다.
여기 가면 차가 여기 들어서나? 일단은 이렇게 가서 오호, 땡기면 땡기면 포장 얻어맞나? 포장 얻어맞아?
음.
자, 여기 당기면, 네, 이게, 오호, 이거 당기면 이제 뒤로 빠지겠다. 여기 장군에 걸어도 돌아선다. 장군에 돌아선다. 쪽 장군 치면 저길 빠지지. 길 들어가서 이걸 걸어. 먼저 이걸 걸어주고. 이 장군, 이 장군도, 오호, 미리 가서 카발 치네. 장군 치면은 돌아가지. 포장 치면 가고.
그 다음 집 어디 가나?
상장도 있긴 있는데, 예?
네? 그 다음 집 어디 가나?
돌아가죠.
그럼 여기 상장 지금 맨포 놓고, 네, 그래도
맨포를 가야 되겠지. 일단 한번 가봐야 되겠어.
그 안쪽에 뭐하는 것이 좋아요.
자, 이 장군도 있고, 예.
아니, 말 어디 보가 먼저 맨, 맨 안 치고 하는 게 더 낫지. 조리가 하나 먹잖아요.
이쪽 장군에 내려가면 되고, 장군의 양속협장에 사를 올리나? 삭제. 이 포장하면 올리는 것만이고. 자, 이렇게 장군에서, 에, 이걸 때리면 장군해야 되고, 이 장군 치면 사를 내려야 되고.
어차피 이래면, 이래면, 어차피 이래, 이래면 하나 더 먹, 먹을 가능성,
박한금님 어서오세요. 로아스미마생님, 네.
먹을 가능성이 있잖아.
추천 감사해줘. 아까
그래서 좀 먹어야 되지.
에, 이걸 먹고,
예, 그 먹어야 된다고. 아이고, 하나라도 먹었으니까 좀 먹어야 되나? 예, 그게 좋구나.
자, 차 걸고 여기 애통, 근데 장이 떨어질 것 같아. 에,
자는 못 먹는 게고, 자원이 없으면, 자, 수수한 자기인데.
장군 없으면 좋은 자리인데, 그죠? 어? <laughs> 그래도 여기 같이, 같이 있어서 원, 투, 쓰리, 하나, 삼 개의 군단이 여기 몰려 있어요. 예.
문제 포들 간단 말이야. 포들 가버렸지.
어? 이거 왔다?
여기 좀 잘 생각해 보세요.
맛을, 맛을 내나? 자, 여길 가나? 여길 가서, 여길 가나? 여기를 밟아보자. 상 나가는 자리도 있고.
아이, 말 나기 좋다. 이것이 먹을래 먹을 수 없고. 이 포만 들어가면 또 다 끝난 거잖아요. 집에 포만 들어가면 사 먹어버리고.
자, 이 상을 내보내서 여기 장군의 이 포가 넘어가면 이 장군도 굉장히 좋아요. 차 없고 차 없이 뜹니다. 차 완전 날차를 죽였어요. 날차 죽이고 뜨는, 에? 날차 죽이고 뜹니다. 날차. 아, 정말이지.
음, 사이, 예, 사이 나가고.
미치겠어요. 미치겠어요. 여기 장군 한번 노려보면서 그림은, 예, 그림은 하여튼 잘 그려요. 그림은.
아이덴, 아이덴, 내가 잘못 썼다.
그림은 잘 그려요.
잘못 썼다. 먹고, 마, 마, 말로 매, 매, 믹스된, 맥이 된단 말이야.
자, 이, 이 장군에, 이 장군에 어떻게 하죠?
먹어버리고 말로, 자원하 진짜 바로 먹을 수 있구나. 그건 재밌구나.
오, 상대가 겁을 주면 겁을 먹어요. 올라가야죠, 그쵸? 또 차장군 부르나요? 차장군 또 부를 것 같아. 또 이 포장도 부를 것 같아. 다 부르라고 오죠. 예. 그러면 그 순간에 제가 이긴다는 거죠. 또 이렇게 장군 치고 싶을까요? 사, 오, 일 번 이 포장을 또 온다고 그러면 궁 쪽 뽑으면 그냥 그대로 여기 옆구리 다 내, 내주는 거예요. 자, 여기는 뭐예요? 자, 이걸 장군을 치면은 먹으면 이 장군 치면 여기 내려간다?
가운데 들어간다는 게 진짜 걔는.
자,
본인 진짜 들어간다는 거지.
이 장군을 부르면, 자, 이 장군을 부르면, 포로 먹으면 이 장군을 부르면, 자, 이걸 한번 해볼까요? 그림을, 그림을 그려야 되잖아. 자, 요렇게, 요렇게 그림을 요걸 달라고 그랬어요. 이걸 때릴 가능성이 지금 자, 장군을 불러요. 돌아가죠. 근데 먹으면 이 장군에 털리는 거죠. 이걸 걸었어. 네, 하여튼 요거 마지막, 마지막 덫을 한번 놔봤는데, 예, 여기가 안 되면은 안 되는 겁니다. 자, 이 장군을 보면 분이 돌아가는 수가 있어. 자, 요거는 올라가면 포장 들어오나? 일단 여기 갈 수밖에 없고, 이거 오면 이거 때리면 되죠. 때리면 되고, 상대도 지금 뭐 찾았고, 이 저기 힘든 거예요, 지금에. 찾았고, 찾아봤지만은, 네, 찾아본 게 아니에요. 자, 여기를 장군을 치러 가면, 아, 이게 백, 이게 수비 한강이 좀 약간, 이거, 자, 여기 장군 치러 가면, 먹으면 장군 치면 여기를 오겠다는 거죠. 여기를 장군 치면 포로 먹죠. 이걸, 이걸,
폴로 먹으면 지는 거지. 여기 집에서.
예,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요장이 재밌다.
에, 이렇게 가는 거지.
폴로 먹으면, 아, 그래서 가는 게 아니라 올라오면 끝나지.
요 장군에 간다. 어디로 올라와, 어디로?
아, 산길이 올라.
예, 이 장기, 이런 장기를 딱 한번 딱 둬줄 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박수가 나온다. 이거지. 차, 차를 죽이고 이런 장기를 둔다는 게 참 이거 엄청난 겁니다. 이거 몇 수까지 갔어? 팔십 수로 넘었네. 아, 팔십 수로 넘었지만은, 예, 오늘 이 김승래가 이런 장기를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렸다는 거는 여러분 정말 차를 주고 이렇게 뚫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대한민국에서 김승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예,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이런 장기 뚫는 사람은 김승래 하나밖에 없습니다. 완전 멋져도 개쩔어 오늘 완전히. 예?
어디서 어디서 배우셨어 개쩔을?
멋지죠? 이대승님. 예?
완전 이런 장기 두는 사람은 이게 대한민국에 김승래밖에 없어요. 이런 장기 다른 사람도 이런 장기 못 둬요. 예.
댓글로 많이 칭찬해 주세요.
<laughs> 그래도 오늘 여러분께 이, 이, 이 장기 여러분, 오, 박주님 이렇게 또, 예, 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아까도 보내고 펀이기 뭐, 예, 이런 건 뭐 정말 멋진 장기.
박지훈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차 없이도 이기셨네요 히히으.
양지훈님 감사합니다. 예. 자, 요런 장기를 그, 예, 둘 수 있다는 게 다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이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장기는 대한민국에서 김승래밖에 둘 사람은 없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즐거운 시간 가졌습니다. 네, 이대승님, 네. 이승환님, 네. 뭐, 그리 혼자만 잘 두나요? 아우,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